확 젊어진 트롯판에 자리잡았지만 아직 20대인 스타는 누구? 황윤성은 만 29세로 트로트 아이돌 그룹 미스터티의 메인 보컬이자 미스터트롯 출신의 실력자예요. 현재는 더트롯쇼 무대에도 꾸준히 서고 있고 이찬원의 절친으로도 유명하죠. 만 28세 이찬원은 20대 트로트 가수 중에 마스코트 같은 존재로 정통 트로트를 꾸준히 지키면서도 예능과 MC까지 섭렵해서 연예대상을 수상한 경력까지 갖고 있는 영향력 있는 인물이에요. 만 29세 박지현은 모델 뺨치는 기럭지의 외모, 무대 위에서는 폭발적인 퍼포먼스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가수로 두터운 팬층을 자랑해요. 만 29세 김희재는 원조 미스터트롯 탑6 출신으로 현재는 더트롯쇼 MC까지 맡고 있어요. 무대에서 퍼포먼스는 물론이고 음정도 정확해서 믿고 듣는 가수랍니다. 마지막으로 만 29세 박서진. 장구의 신으로 불리며 현역가왕2에서 가왕을 차지했는데요. 무대든 방송이든 행사든 활약이 대단하고 거대한 팬덤까지 가지고 있는 진짜 인기 스타죠. 이제 여러분의 가수 차례예요. 이 중에 최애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내 가수가 빠졌다면 알려주세요.